설계된 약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박이 충돌할 때 충격을 흡수해 핵심 구조물이나 장비를 보호하도록 일정 부분을 일부러 약하게 설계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컨테이너를 선적할 때 적용되기도 합니다. 배가 위기에 처했을 때, 배가 전복되려고 할 때 일정 수준의 이상의 힘이 가해지면 고정이 풀리면서 컨테이너가 바다에 빠지도록 설계한 것이 설계된 약점입니다. 얼핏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컨테이너가 바다에 빠지면 손해인데 왜 그렇게 약하게 설계할까요? 모두 단단히 고정했다가는 배 전체가 전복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컨테이너 일부를 포기하고 배를 구하는 것입니다. 선주들은 이럴 때를 대비해서 중요한 컨테이너는 중앙에 배치합니다. 사람들에게도 설계된 약점이 필요합니다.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살다가는 인생 자체가 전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하나님 앞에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수고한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본문은 나의 어리석음을 용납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이 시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를 깨달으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하십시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사도 바울은 본문 일 절에서 용납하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해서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용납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네케스테인데 이 단어의 뜻은 참다, 용서하다 라는 의미의 말이에요. 그럼 무엇을 용납하라는 것입니까? 자기 자랑을 용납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 자랑을 나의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요, 거짓 사도들과 다르게 자기 자랑을 어리석게 보았습니다. 앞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참 많은 사람이었어요. 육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런 자랑을 어리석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 성도들을 미혹하는 거짓 사도들은 달랐습니다. 저들은 자기들 스스로 자화자찬을 하면서 자신들을 굉장히 자랑했어요. 거짓 사도들이 자신들을 자랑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미혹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 하자 사도 바울은 이런 거짓 사도들을 경계하면서 어쩔 수 없이 자신을 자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사도 바울 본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때로 목사님은 하고 싶지 않은 말을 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런 심정이었어요. 그래서 나의 좀 어리석음을 용납하라 그랬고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그랬습니다. 또 본문 구 절 말씀에도 보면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이런 말들을 했을까요? 그거는 자기 자신보다는 고린도 교회를 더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자신보다도 교회를 더 아끼고 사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어서 사도 바울은 참 사도인 자신과 거짓 사도들의 역할을 중매자와 미혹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로 삼 절 말씀 보십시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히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라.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열심을 했어요. 자, 어떤 열심입니까? 어떤 열심이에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정결한 처녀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장으로 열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 집안과 이쪽 집안, 젊은 청년이 있고 젊은 처녀가 있어요. 옛날에는 중매로 이렇게 많이들 거의 중매로 해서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 당시에도 거의 중매로 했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짝지어지거나 부모님이 짝지어지면은 할 수 없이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결혼을 해야만 해요. 그 중매장애가 많았습니다. 자, 중매장애는 어떻게 합니까? 이 집안과 저 집안, 이 사람과 저 사람, 이 총각과 저 처녀, 이렇게 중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얼굴도 보지 못하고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갔습니다. 그 결혼식 날이 남편 얼굴을 확인하고 또 내 아내 얼굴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중매를 하려면은 중매장이가 열심히 두 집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중매를 합니다. 아, 이 집안은 이것이 좋고, 저, 어, 이제 신랑은 저렇게, 저게 뭐가 좋고, 이 뭐가 좋고, 이렇게 해서 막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아, 뭐 그 정도면은 뭐 우리 집안하고 괜찮겠고, 아, 뭐 우리 딸하고 괜찮겠고, 아, 우리 뭐 아들하고도 괜찮겠다 싶으면, 아, 합시다, 뭐. 뭐 가지고 뭐 결혼합시다. 나 이렇게 해서 중매를 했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는 그렇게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장이로 열심을 했어요. 아버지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나쁜 사람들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줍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영적 아버지로서 거짓 사도들로부터 고린도 교회를 보호하고 지켜주려고 누구보다 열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말을 듣고 미혹을 받아서 우상을 숭배하고 음행을 저지르는 자들을 향해서 강하게 권면하고 책망을 했습니다. 자, 우상 숭배는 영적인 음란이죠. 자, 신부는 신랑을 위해서 정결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됩니다. 오직 신랑만 바라보고 사랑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곧 결혼할 신부가 다른 남자와 만나고 다른 남자와 외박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약혼한 처녀는 곧 약혼자와 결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을 정결하게 지키는 것처럼 신랑 되신 예수께 충실하고 충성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어젯밤에 늦게 비염약을 먹었어요. 지금 굉장히 졸음이 쏟아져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집중하지 않으면요, 잘 수 있어요. 그래, 여러분이 집중을 하고 말씀을 잘 들어야 제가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예전에는, 예전에는 결혼을 하기 전에 약혼을 먼저 했어요. 그래서 약혼을 한 다음에 얼마 가지 않아서 결혼합니다. 자, 그러면 약혼을 하거나 결혼을 하려면은 이제는 약혼자가 있고 또 약혼을 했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다른 남자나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것도 삼가해야 돼요. 그죠? 음. 그 약혼자의 의무예요. 또 결혼을 앞둔 뒤에는, 결혼을 앞둔 뒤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제는 그렇게 더 깨끗하고 정결하게 몸과 마음을, 몸과 마음을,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되죠. 자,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결혼 앞둔 사람들은 몸과 마음을 더럽히지 않아야 돼요. 정결해야 돼요. 깨끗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하는데 너희는 진실하고 정결하고 충성해야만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치 중매장이처럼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했습니다. 이런 신랑이 있는데 이 신랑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으니 믿으세요. 이랬더니 고린도 사람들이 사도 바울로부터 소개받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해서 믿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신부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제부터는 오직 신랑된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자신의 정절을 지키며 신랑을 잘 섬겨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신부로서 영적인 음란인 우상숭배를 행하는 것을 금지했듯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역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영적인 순결과 성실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우상을 섬기는 걸 뭐라고 하냐면 음란하다 그랬어요. 영적인 음란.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내 남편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른 데 가서 절하고 귀신 앞에 제사를 드리며 그렇게 섬기면 그건 음란이다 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신약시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만 사랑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섬기고 그리고 예수님만 잘 믿는, 잘 믿는, 잘 믿는 영적 순결과 성실을 바쳐야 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속된 말로 바람을 피웠어요. 음란하고 방탕하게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타락하게 만들었습니까? 누가 그랬어요? 바로 거짓 사도들이었어요. 거짓 사도들은 뱀이 하와를 미혹해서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게 만들었듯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부패하고 타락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님께로만 마음을 빼앗기고 예수님을 사랑해야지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을 사랑하고 일만하게 뿌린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 세상의 재미, 또 세상의 돈, 이걸 사랑해서는 안 돼요. 물론 해외로 놀러 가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또 돈을 많이 벌지 말라는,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부자로 잘 살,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같은 돈을 벌고 같은 돈을 번다 할지라도 돈, 돈, 돈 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이 주인이 되어서 돈을 사랑하고 돈이 없으면 죽을 것처럼 그렇게 돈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돈을 누려야 돼요. 돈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도 돈입니다. 돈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믿음 범위 안에서 우리가 돈을 쓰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데 돈의 노예가 되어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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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없으면 죽을 것처럼 가난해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내가 돈이 모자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낀다고 잘 사는 것 아니에요. 아낀다고 부자 되는 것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고 부유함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아낀다고 잘 사는 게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갈 때 이제는 세상의 재미나 가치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재미 누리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놀러 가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해외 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가세요. 놀러 가세요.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될 거냐. 놀러 가라고 했더니 해외 가서 돌 하나 얹어내면서 빌고 있네? 뭐 무당, 무당 앞에 절하는 것입니까? 뭐 안 믿는 사람이 하는 것처럼 뭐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하라고 했더니 돈을 던지면서 빌고 있어요, 소원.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건 우상을 섬기는 거, 그건 무당을 섬기는 거예요. 그건 귀신을 섬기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해야 돼요. 놀러 가더라도, 우리는 해외여행 가더라도 그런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행하는 그런 행동, 그런 마음, 그런 가치관, 이런 걸 가지고 살아서는 안 돼요. 세상을 즐기세요. 얼마나 우리가 가면은 볼 것 많고 먹을 것 많습니까? 그런 걸 누려야 되죠. 엉뚱한 데 가가지고 소원을 빌고 있고, 탑돌이 한다고 손을 빌고 있고, 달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빌고 있고, 아들 하나 나게 해주세요, 이러고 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못된 믿음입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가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도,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혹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탐색하지 말라는 거예요. 탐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돈을 벌고 같은 부유함을 누릴지라도 탐심, 탐욕에 빠져서는 안 돼요. 돈, 돈, 돈. 이게 탐욕이에요. 더 많이 가지는 것, 이게 탐욕이에요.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게 있어요. 주시는 범위가 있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어떤 사람은 부유하게, 어떤 사람은 건강하게, 어떤 사람은 건강하지 못하게, 어떤 사람은 많이, 어떤 사람은 적게, 이렇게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면 그런 안에서 우리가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건강하지 못하면 건강하지 못한 대로 우리가 그 속에서 복을 누려야 돼요. 복을 누려야 돼요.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가 부자로 잘 하려고 아무리 몸부림친다고 안 돼요. 안 됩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저축을 해요. 어느 정도까지는 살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상을 너무 욕심내지 말자 이 말이죠. 바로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야 됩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게 행복이에요. 그 범위를 넘어가게 되면 불행해져요. 그리고 타락해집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천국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성경은요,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게 되면 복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약속대로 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했잖아요. 그러면 약속을 여러분이 믿으세요. 믿는 자에게 약속이 지켜져요. 예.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주십니다. 근데 내가 축복을 받고 싶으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믿고 말씀대로 살게 되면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근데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사도라는 말은 아포스톨로스인데 이 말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특별히 제자로 선택하시고 만나주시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이방인 사도로 선택해서 이방인 사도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 바울의 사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는 그냥 복음을 전하는 전도일 뿐 사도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하여 세운 교회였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교회는 몰라도 고린도 교회는 이래서는 안 돼요. 이 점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마음이 매우 아프고 참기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나는 사도다라고 본문 오 절 육 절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육 절 말씀처럼 당시 수사학이나 웅변가들처럼 달변가는 아니었어요. 또 사도 바울은 몸이 약하여 설교 말씀을 전할 때도 청중들에게 그의 말이 힘이, 힘이 없고 시원치 않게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율법에 대한 지식이나 복음에 대한 지식은 누구보다 뛰어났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자신이 크다는 사도들보다, 사도들보다 부족함이 조금 더 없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나는 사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막상 자신이 사도라고 말을 하니 쑥스럽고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나의 어리석음을 용납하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도 바울의 겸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은 다른 사도들처럼 보수를 받지 않고 아무런 대가 없이 값없이 복음을 전했고 손수 자신이 생계를 마련하기 위해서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값없이 복음을 전한 것이 죄를 지은 것이냐 라고 말하면서 또 고린도 교회를 돕기 위해서 마게도냐 여러 교회로부터 재정적 후원을 받은 것이 탈취한 것이냐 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다른 교회에서 기대하지 않았던 생계비를 받긴 했지만 고린도 교회는 결코 물질적 부담을 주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로부터 충분히, 아니 당연히 물질적 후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러면 왜 바울이 이렇게 말했을까요? 왜? 왜 그랬을까요? 왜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돈을 속여서 강탈하고 착취하고 고린도 교회의 양의 탈을 쓴 이리처럼 도둑이나 강도들처럼 몰래 담 넘어 들어와 왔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들과는 반대로 고린도 교회에 물질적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돈을 벌어서 자비량으로 선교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바, 다른 것이죠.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만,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만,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만, 고린도 교회에 재정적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얼마든지 자신이 세웠기 때문에 사례비를 지원받을 수가 있고 물질적 후원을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원하라 한마디만 하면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왜? 왜 그랬을까요? 그건 물질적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하지만 마게도냐나 다른 여러 교회들이 사도 바울에게 선교비를 보냅니다. 물적 후원을 보냅니다. 그것 가지고 선교하고 그것 가지고 살았어요. 때로는 그것도 부족하게 되면 천막 만드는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막을 만들면서 끼니를 때우고 밥을 먹고 살았어요. 자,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거짓 사도들은 어떻게 했어요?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거짓말을 하고 속여 빼앗고 그들의 재산을 강탈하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사도들과 사도 바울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자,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구 절 하반절 말씀 보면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고 또 조심하리라. 그럼 왜 그랬을까요? 왜? 왜? 당연히 사례비를 받을 수가 있고 당연히 선교비를 받을 수 있지만 왜 그랬을까요? 그거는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순수하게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로 이제 이런, 이런 모습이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순수한 목회자의 모습이고 성도의 모습이에요. 우리 이렇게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오늘 우리도 이런 사도 바울의 순수한 신앙을 본받아야 됩니다. 또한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신앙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아껴야 됩니다. 그리고 내 가정보다, 내 자녀보다 교회를 더 사랑하고 교회를 아끼고 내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됩니다. 이런 모습이, 이런 믿음이 진짜 신앙이고 진짜 믿음이에요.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자. 이런 믿음으로 성도를 사랑하자. 말로만 하지 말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했듯이 다른 사람의 허물이 있을지라도 덮어주며 사랑하자. 이렇게 이런 믿음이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다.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 그렇게 하자. 그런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랑해야 됩니까? 거기에 구원이 있고 거기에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구원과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